오승환 선수와 이 김서현 선수, 이 미래와 현재의 뜨거운 만남이라는 또 제목으로 저희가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음.
어제 또 한화와 삼성의 평가전이 있었습니다. 두 선수 어제 평가전에서 각각 양팀의 불펜 투수로 등판해서 일 이닝 무실점 호투를 펼쳤는데요. 오승환 선수는 육 회 말에 등판하면서 열여섯 개의 공 던졌습니다. 일 이닝 무실점이었고요. 최고 구속은 백사십사 킬로미터. 뭐 아직까지 컨디션이 좀 많이 올라오지는 않은 모습이기는 했습니다만, 김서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또 구 회 초에 또 등판을 했죠. 열두 개의 공을 던졌고요. 최고 구속이 백오십오 킬로미터까지 또 나왔다고 합니다. 어, 이 두 선수, 이 사실은 오승환 선수 지금 이제 전성기에서 좀 서서히 내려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는 합니다만, 이 김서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자기 뭐 삼십 세이브 하고 싶다, 뭐 오십 세이브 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는 진짜 당찬 신인이지 않습니까?
음.
어떻게 좀 보고 계시는지 김서현 선수에 대해서. 네. 지금 뭐 시범 경기, 연습 경기 구 위가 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어... 음, 시범 경기는 시범 경기일 뿐, 연습 경기는 연습 경기일 뿐.
아,
어, 저는 믿지 않습니다.
음, 음,
만약에 김서현 선수가 어, 결과가 좋지 못하더라도 저는 실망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리고 지금처럼 뭐 어쨌든 그 결과가 좋게 나오더라도 너무 기대할 필요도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모든 거는 시즌 때, 시즌 때 나타나는 거고, 작년에 우리 그 신인 선수들 중에 어, 신인은 결국은 이제 그 시범 경기, 연습 경기 많이 믿지 말라고 했던 어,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김도영 선수, 어, 그런 것들이 좀 있죠.
김도영 선수 그래요, 네. 음,
전혀 다르죠. 어? 많은 만원 관중 앞에서 정규 시즌을 치르는 거랑 어, 관중이 없는 어, 시범 경기랑은 아예 다르다는 거죠.
시범 경기. 그래, 이게 뭐 김도영 선수도 있었지만 엘지 트윈스의 또 송찬의 선수도 또 시범 경기 때도 얼마나 뜨거운 이 타격감을 또 보여줬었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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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만 이제 정규 시즌, 그리고 전에 이제 그 누구야, 안쌤, 어, 안쌤 나오셔가지고 그, 네, 경현이, 아, 아, 안경현 위원님 나오셔가지고 그런 얘기 해주셨거든요.
아, 경현이요? 음.
자기도 열심히 하려고는 했는데 연습 경기나 시범 경기 때는 집중이 잘 안 되시더라는 거예요.
음. 그거는 있어요. 근데 이제 신인 선수들은 그렇진 않은데 이제 연차가 쌓이고 경력이 쌓이면 아무리 집중을 하려고 해도 음, 좀 안 되는 그런 게 좀 사실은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잘 안 되다가 근데 이제 딱 정규 시즌 시작하고 이제 관중들 이제 응원 소리, 함성 소리 딱 들리고 타석에 들어서면 그때부터는 긴장되고 집중이 빡 돼가지고 공이 그때부터 보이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충분히 이해돼요. 어.
예, 근데 이게 사실 신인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거꾸로 갈 수가 있다는 거죠.
음, 음.
그죠? 위원님 말씀하신 것만 딱 들어봤을 때는 이런 느낌이 또 들기도 합니다.
그렇지. 음.
<laughs> 아무 의미 없죠. 삼월, 사월 엄청 잘하던 팀 고꾸라지는 거 보면 지금은 역시 또 무의미하다. 이상님께서 또 잘 짚어주셨는데, 어쨌든 두 선수의 등판 소감 생각만큼 괜찮게 들어갔던 것 같다. 김서현 선수는 직구만 한가운데로 자신있게 던지자는 생각으로 마운드에 올랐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어, 역시 김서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음.
당차다. 확실히 캐릭터가 당차다.
음, 약간, 어, 젊은 선수, 신인 선수다운 그런 모습이고 그런 발언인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이 좀 듭니다. 음.
어, 이제, 어, 물론 뭐 뒤에서 코칭도 해주고 뭐 여러 가지로 조언을 해주겠지만 제일 큰 거는 본인 스스로가 던져보고, 어, 얻어 터져보기도 하고 삼진 세 개씩 막 잡아보기도 하고 어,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다양하게 좀 경험을 쌓아야 이제 그때부터 자기께 진정한 자기께 이제 만들어지는 뭐 그런 과정이 되는 거지.
네. 음, 음. 자신감을 좀. 네. 네.
지금은 잘한다고 해서 잘 된다고 해서 너무 좋아할 것도 없고 안 된다고 해서 실망할 이유도 하나도 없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뭐 일단은 뭐 이 김서현 선수의 공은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연습 경기에서 뭐 성적은 둘째 치고서라도 뭐 구위, 뭐 백오십 몇 킬로 탁탁 나가고 구위 같은 것도 뭐 상대 타자 배트가 뭐 밀릴 정도니까.
음.
게다가 이 선수가 약간 패스트볼이 깨끗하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 테일링이라고 하잖아요.
음, 음.
이렇게 촤, 이렇게 슝슝 이렇게 휘어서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음.
그러고 보니까 와 진짜 김서현 선수 구위가 굉장히 또 좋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게 했습니다.
음, 음.
기대가 좀 되긴 하더라고요.
저도 기대 많이 되고 또 한화이글스 팀도 많은 기대가 됩니다 지금.
음, 음.
예, 전력 보강도 성공을 했고 좋은 신인들 계속 이제 뭐 계속 입단하면서 그것들이 이제 쌓여가고 있으니까.
음. 그렇죠.
네.
문동주, 김서현 이 두 선수가 또 올 시즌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도 한화 이글스에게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승환 선수는 KBO 리그에서 통산 열두 시즌 동안 삼백칠십 세이브 세-, 기-, 이, 기록한 뭐 레전드고 이미 뭐 레전드의 반열에 올랐죠.
음, 음.
그리고 김서현 선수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신인왕 영순위, 어, 마무리 투수 하고 싶다, 뭐 오십 세이브 거두고 싶다, 정말 당찬 패기를 보여주는 선수이기는 한데, 어, 오승환의 후계자, 이 한국 프로야구에서 오승환의 후계자라고 이제 부를 수 있는 선수, 사실 이미 뭐 고우석 선수가 뭐 제이의 오승환이다 요런 이제 타이틀을 어, 가져간 느낌도 좀 있고 좀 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선수 본인도 좀 노리는 것 같기는 한데 김서현 선수 어떻게 보세요?
음.
또 향후.
제이의 오승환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나는 고우석이 너무 비슷하기 때문에, 어, 고우석 선수밖에는 생각이 안 나요.
음. 아하.
생각이 안 나. 오히려 구위는 구속은, 어, 고우석 선수가 더 빠르지.
네, 맞아요.
전성기 때보다도 뭐 훨씬 더 빠른데, 어, 고우석과 오승환은 약간 그 체격, 체형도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던지는 스타일도 좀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어, 제이의 오승환은 고우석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비슷비슷하죠, 그죠? 음. 그리고 김서현 선수는 약간 오승환 선수랑 비교하기보다는 좀 더 다른 비슷한 선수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음. 아, 잘 없어. 우리나라에 백오십오 킬로그램 저렇게 던지는 투수가 있었나?
그러면서 이제, 이제 마무리까지 또 잘 했었던, 뭐 지금 뭐 이 채팅창에 김서현은 제이의 구대성, 또 브이엠님께서 또 말씀하셨는데 또 구대성 선수랑 비교하기에도 살짝 또 스타일이 다 다른 것 같고, 구대성 선수는 또 특이 폼, 이 선수도 또 독특했지만 또 다양한 또 변화구를 또 구사할 수도 있었고 여러 가지 좀, 아, 공 빠른 정우라 뭐 황태자님께서 또 얘기를 하셨고, 임창용?
음. 그렇지.
임창용 선수랑 비교하기도 이게 또 팔각도가 또 살짝 좀 다르니까 어떤 선수랑 또 비-, 비슷하게 비교할 수 있을지 좀 궁금하기는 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 김서현 선수가 뭐 제일의 김서현이 되는 게 뭐 가장 좋기는 하겠습니다만,
그렇죠. 여기 나와 있네.
뭐야?
제일의 김서현.
아, 김서현은 그냥 김서현이다.
김서현은 김서현이죠.
제이제이제이디님께서 또 얘기를 하셨습니다.
음.
어쨌든 좀 보니까 뭐 오승환 선수도 현재까지 지금 뭐 컨디션 잘 끌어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언제까지 또 선수 생활을 할 수 있을지, 그리고 마흔이 넘은 나이에도 저런 패스트볼을 뿌릴 수 있는 원인이 뭘까, 또 비결이 뭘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위원님 생각 어떠세요?
나는 올해까지만 했으면 좋겠어.
왜요? 왜요?
오승환 선수.
왜요?
그리고 물려줬으면 좋겠어.
음,
어, 자기에게 최고의 자리를 뭐 근데 그럴 가능성이 보이는 선수가 없으면 구단에서 더 하자고 얘기를 하겠지.
하긴 하긴.
당연히 먼저 그러겠지.
아, 그리고 저는 뭐 박수 칠 때 떠나라 뭐 이런 얘기도 물론 있지만 할 수 있을 때까지는 그래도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오승환 선수는 또 그 정도로 어, 이 커리어를 쭉 쌓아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선수이기 때문에 본인이 안 될 때 아, 이제는 안 되겠다 이러고 딱 놓고 떠날 수 있는 그런 성격 스타일의 또 선수라고 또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올해 한번 또 제대로 다시 한번 또 지난해 약간 좀 주춤했었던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 부분을 좀 다시 또 떨쳐내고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는데요.
음.
한간에는 삼성이 최하위라는 전문가들이 있던데 위원님은 아니시죠? 지금 질문을 또 하셨습니다. 위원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삼성라이온즈 올 시즌 성적 좀 어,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저는 부정적으로 봅니다.
아, 그래요?
네. 음, 부정적으로 봅니다.
네.
어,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예상일 뿐이죠.
음.
예상일 뿐이죠. 근데 가장 큰 이유가 저는 그거예요. 전력 보강이 좀 이루어지지 않았다.
음.
어, 이제 그 중위권을 다퉈야 되는 팀들, 그리고 하위권을 맴돌았던 한화이글스 또는 뭐 중위권을 기대했던 뭐 롯데자이언츠 뭐 이런 팀들이 결국은 다 보강이 됐잖아요.
음. 다 올라왔잖아요.
네. 그리고 지난 시즌 부진했던 두산베어스도 보강이 됐고, 이렇게 보강이 된 팀들이 있는 반면에 음, 예를 들어서 일, 이 위를 다투고 있었던 뭐 에스에스지나 LG트윈스나 이런 팀들에서 보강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순위가 확 떨어지진 않는단 말이야.
그죠? 음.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어, 중위권, 하위권에 맴돌고 있는 팀들이 보강이 되면은 당연히 전력이 상승되니까 기대치도 올라가죠.
음.
근데 그거에 비해서 삼성은 지금 그런 부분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을 나는 이제 좀, 어, 말씀을 드리고 싶어.
아, 그렇습니다.
음.
어쨌든 뭐 그런 예상을 뒤집어 주세요. 박진만 감독님 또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자, 그래서 어쨌든 이 김서현 선수 얘기도 잠깐만 좀 봤을 때는 이 직구 패스트볼 하나만 놓고 봤을 때 전성기 오승환 선수를 넘을 수 있을 것이냐, 지금의 김서현.
음.
요거는 사실 아니죠.
아니야.
쉽지 않죠.
음.
그죠? 네.
아니야, 아니야. 요번에 갔을 때도, 어, 경험했던 선수들 얘기 들어보면, 어, 오승환의 전성기 때 구위하고는 구속 자체는 김서현 선수가 한 오 킬로미터 이상은 더, 나, 더 나오지.
음. 그러니까요. 네.
오승환은 백사십 킬로미터 후반대에 기록했으니까. 근데 구위 자체는 아직 게임이 안 된대. 음, 왜냐면은 역시나 투구 폼, 팔의 각도 이런 게, 어, 타자 눈에 굉장히 좀 익숙하고 잘 들어오는 그런 폼이거든요.
음. 음. 네네.
어, 그래서 김서현 선수가 구속에 비해서 그렇게 구위가 강하지는 않다.
아하.
어, 그런 얘기를 예, 타, 상대해본 타자들이 하는 얘기, 어, 그런 소감 얘기하더라고.
타자가 느끼는. 네.
음.
그리고 근데 오승환 선수 같은 경우는 말씀하신 것처럼 이 특이 폼, 이 좀 약간 이 kicking 동작 요런 것들이 이 타자들의 타이밍도 또 뺐기 때문에 조금 진짜 구속보다 더 빠르게 들어오는 느낌이다.
음. 음.
그래서 괜히 돌직구라는 또 별명이 생긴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게 뭐 폼에서 찾아오는 것도 분-, 물론 있겠지만 구위 자체가, 어, 약간 위에서 밑으로 이제 꽂는 듯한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어, 이제 공끝이 이렇게 싹 올라오는 느낌을 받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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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래서 구위가 더 강력하게 느껴질 수 있는 거지. 눈속임이야.
그래요, 그래요.
그게 제일 큰 거거든. 상대를 속여야 되거든.
속여야 되니까, 네.
실질적으로 그게 뭐 그렇게 공이 떠오르거나 이럴 수는 없어.
아, 그래.
절대.
위원님도 전에 말씀하셨었잖아요. 그, 아, 리즈 선수였나? 뭐, 백, 공이 막 백육십 막 이래도 폼이 깨끗하게 들어, 깨끗하게 들어오는 선수는 딱, 딱, 딱 이렇게 해서 나갔을 때 타이밍이 맞으면 그런 거는 칠 수 있다.
응, 백오십팔.
근데 딱, 딱, 따닥 이렇게 들어오는 애들은 어, 이거 공이 좀 백오십 초반 뭐 이래도 그거 치기 어렵다.
응, 응.
이런 얘기 또 하셨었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딱, 따딱. 이건, 이건 누구한테 들은 거냐?
<laughs> 위원님 그때 얘기했어요.
어, 내가 얘기한 거야?
<laughs>
하여튼 뭐, 여튼. 어, 그래서, 어, 구속에 비해서 구위가 좋은 선수들이 확실히 좀 롱런을 하고 공략하기가 더 어렵다.
네.
아, 그래서 뭐 우리 가끔씩 얘기하잖아요. 구속 대비 뭐 구위 좋은 선수 뭐 누구 있냐 하면 예전에 진짜 뭐 오승환, 안지만, 그리고 내가 이제 경험해본 최고의 그 직구 구위는 신철인, 어, 음, 음, 그런 선수들이 있고, 또 구속에 비해 리즈 선수는 진짜 뭐 저도 쳐봤지만 구속에 비해 그렇게 빠르다는 느낌은 안 받아요.
아. 아, 신철인 선수. 예전 현대에서 뛰었던. 네, 네. 음.
최대성, 옛날 롯데 최대성 선수도 백오십칠 킬로미터, 백오십팔 킬로미터 던지는데 구속이 그런 느낌이 좀 안 들고, 어, 오히려 막 오승환, 안지만 이런 선수들은 백사십 킬로미터 중후반인데 그 선수들보다 더 빠르게 느껴지고, 어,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음, 음, 롯데자이언츠. 아하. 그러네, 그러네. 지금 저 채팅창 보니까 공 백오십 넘는 선수들 많았었는데 최대성, 뭐 엄정욱 요런 선수들은 구족, 구속만큼 대성하지 못했던 이유가 어떤 것이었나요?
어, 정욱이도 있고.
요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구속에 비해서 이제 좀 깔끔한 공이라고 하잖아요. 깔끔한 패스, 깨끗한, 그쵸.
깨끗한 공.
깨끗한 공이 들어왔다는 건 사실 이제 타자 입장에서는 그래도 어, 칠만한데? 요런 생각이 드는 공이지 않았을까? 뭐 조심스럽게 한번 또 말씀을 또 드립니다. 물론 저도 지금 이제 세라피모님 말씀처럼 김서현 선수 적어도 이번 시즌, 다음 시즌 이 년 정도는 지켜보고 오승환이 되니 다른 선수 후계자를 논하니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직 데뷔도 안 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뭐 시범 경기, 연습 경기 뭐 나와가지고 일 이닝 던진 걸로 또 뭐 어떻게 판단을 하겠습니까?
음, 그러지.
저희가 좀 약간 설레발을 떠는 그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 구위 하나만큼은 진짜 눈에 띄는 신인이기 때문에 저희가 또 한번 다뤄봤습니다.
음.